리모컨이 없어졌다.
리모컨은 없어졌지만 꾸릉이의 사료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. 꾸릉이 입에서 사료 한 알이 들어가고 다섯 알이 돼서 나옵니다. 저런 식이면 대체 무엇을 먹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본인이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릇에서 점잖게 먹을 줄도 알면서 일부러 바닥에 흩뿌려놓고 먹지도 않는 모습을 보면 좀 어이가 없습니다. 밥을 먹으면 물도 먹습니다. 잔잔했던 수면에 꾸릉이의 쌔바닥이 왔다 갔다 거립니다. 다 먹은 꾸릉이는 의자 위에서 시간을 보냅니다. 이렇게 꾸릉이는 높은 곳에 올라가 평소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런 꾸릉이를 위해 캣타워를 구매했습니다. 캣타워를 설치할 장소를 마련해봅니다. 맘 같아서는 방 한가운데 놓고 싶은데 제가 아직은 그 정도의 부자가 아니라서 불가능합니다. 저와 여자친구는 꽤나 심도 깊은 토론을 하는 와중에 꾸릉이는 태양빛을 받으며 쉬고 있습니다. 본인의 욕망을 충족시켜줄 무언가가 설치되는 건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. 부디 잘 사용해주면 좋겠습니다.
재밌을 것 같은데? 나 이런 거 좋아해.
이거는 우리 비빔면 해 먹을 때 먹으면 되겠다. 우리 다섯 개씩 먹으니까 항상.
그래 그래. 이게 아...
모르지만 일단 어 라고 말해봅니다. 그녀가 조립을 합니다.
나만 믿어.
근데 망토는 왜 장착한 거야?
불화 안에서.
예? <laughs> 뭐, 뭐 안 했다고요?
불화.
불안해서?
불화 안에서.
아, 그러니까 이거 발판도 제가 추가로 산 거예요. 또 꾸릉이 발 소중하니까 발바닥. 꾸릉아, 좋아?
볼트가 어딨지?
볼트 가져올게. 빼놨어요. 아, 예, 그거예요.
조수 이것 좀 해줘.
조수 출동.
아니 꾸릉이는 불청객 좀 뜯어줘.
아, 졸봐. 자요. 벌써 벌써 뭐, 벌써 꾸릉이 올라간다. 아이고, 내려갔네. 근데 그 나사가 아니지.
육각이래. 이거밖에 없어, 육각.
어, 그래. 이건 뭐예요?
몰라요?
바로 올라가죠. 바로 올라가죠. 어때요, 꾸릉씨? 마음에 들어요? 오, 바로 올라가죠. 이거 뭐 원시부족이 불 만드는 것 같아. <laughs>
우가 짜카 우가 우가.
태양빛을 받으며 저와 효진이는 열심히 설치를 해봅니다. 이 집에 들어온 이후로 따로 비타민 D는 챙겨 먹지 않아도 될 태양빛입니다. 따로 블라인드를 설치하고 싶지만 제가 낮잠을 잘 때에도 꾸릉이는 창문 앞에 서서 햇빛을 받기도 하기 때문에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. 맘 같아서는 암막 커튼을 바로 달아버리고 싶습니다. 꾸릉이는 설치하고 있는 저와 효진이를 구경합니다.
뭔가 기울었어요.
아, 알아요. 저 뭐 그런 것도 모를까봐요?
됐다.
좀 더 밀어 넣어야 수평이 맞춰지기 때문에 밀어 넣습니다.
어? 어?
잠시만요.
어?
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으니 꾸릉이는 유유히 장소를 벗어납니다. 다시 뭔가 잘 될 것 같아서 효진이의 품에서 지켜봅니다. 눈치 하나는 정말 빠른 녀석입니다. 그렇게 꾸릉이는 완성된 캣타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햇빛이 막 들어오길래 빨리 설치해서 꾸릉이한테 햇빛 딱 쬐게 해야지 했는데 설치 다 하니까 햇빛이 끝났네요.
해가 졌어요.
해가 지기 전에. 이제 밀웜으로 캣타워 교육을 시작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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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네요.
오.
아, 바로 올라갈 줄 아네 이 녀석. 점프를 하면 바로 올라가는데 오히려 맛있는 거로 유인하면 점프를 한다는 생각을 까먹어버립니다. 이런만 보면 그냥 우직하게 직진만 하는 녀석입니다.
아이고, 힘이 부족해.
점프를 하면 되는데 점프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. 꾸릉이는 다시 도전합니다. 이번에는 우직하게 성공합니다.
야. 아, 얘 얌생이 짓해.
몇 번 올라가더니 이젠 잘 올라갑니다.
오.
하지만 무조건 잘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얼마나 올라가고 싶은지 꼬리로 추진력을 생성시킵니다.
<laughs> 꼬리가, 꼬리가 무슨. 얘 지금 내려올 방법 터득했어, 지금. 뛰어내려오려고.
하지만 뛰어내려오진 않고 안전한 길을 선택합니다. 아직은 캣타워가 익숙하지 않을 테니 계속 옆에서 제가 지켜봅니다. 꾸릉이가 강력한 일격의 미어캣일지라도 불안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꾸릉이는 아직 캣타워가 마음에 들지 않은지 바로 내려갑니다. 내려간 후에 바로 도망갑니다. 캣타워보다는 장유진 타워가 훨씬 안정적이고 마음에 드는 꾸릉이입니다.
날 힘들게 했어.
국회 영상.
갑자기 위 뺑 뚫리는 거 아니야? 진짜 계속, 계속 힘겹게 버티고 있어. 갑자기 다음날 되니까 뺑 사장님이랑 나랑 이렇게 인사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.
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